음, 삼각형 넓이인데 필요한 게 좀 여러 가지 있거든. 우선은 보자. 좌표를 가지고 어, 좌표가 주어졌을 때 우리가 삼각형 넓이를 어떻게 할 거냐 그런 걸 할 거거든. 음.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까 바이. 내가 여기에다가 그냥 점 세 개를 아무거나 찍을 거야. 알겠죠? 이런 점 찍고 뭐 이런 점 찍고 요런 점 찍을 거야. 그래서 요 삼각형의 넓이가 궁금하대요. 오케이?
네.
점이 지금 예쁘게 주어졌으니까 괜찮은데 예쁘게 주어지겠니 항상? 그죠? 얘 같은 경우에는 뭐 얘를 일, 얼마라고 할까? 일 콤마 오라고 합시다. 자, 그럼 얘는 옆으로 몇 칸 갔어요? 자, <laughs> 한참 걸리지.
여섯 칸, 여섯 칸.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간 거잖아.
네.
어, 그러니까 육 밑으로 한 칸 갔지.
음. 네.
육 콤마 사가 되겠죠, 그죠?
네.
얘는 밑으로 세 칸 가고 왼쪽으로 두 칸 갔지, 그지?
네.
그럼 몇 콤마 몇이야?
사 콤마 어, 일.
음, 좋아요. 이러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래. 자, 넓이 구하는 방법을 다 해볼 거야, 알겠지?
네.
오케이?
네.
음. 자, 첫 번째. 잠깐만. 이까, 이까지도 표시를 해놓고 오자. 자, 예. 일 콤마 오, 육 콤마 사였나?
네.
육 콤마 사, 그 다음에 사 콤마 일이었나?
사 네.
이렇게. 음. 자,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것이다. 일단 첫 번째, 어, 이제 초딩 방식 알겠죠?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이거 해봤어 다. 초딩 시절에 해봤다고. 뭘 고개를 젓고 있는데 해봤다니까. 어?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고 있어. 이, 이 하는 짓도 잼민이 같네. 이. 어?
잼민이가 다시 되는 것도 나쁘지 않은.
<laughs> 뭐 지금까지 또 오고 싶다고 여기까지. 그 생각을 안 해보는구나 니가.
아, 아니요? <laughs>
자, 전체에서 빼면 돼요. 이 삼각형, 이 삼각형, 이 삼각형을 큰 사각형에서 빼면 된다고. 안 해본 것 같니?
오, 오.
예? 자식아. 자, 그래서 전체 넓이를 구해볼 거야.
네,
전체 넓이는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를 알아야 돼.
네, 네,
그러니까 이 표, 이 좌표를 보고 네가 그걸 알아내야 된다는 거야. 알겠지?
네,
자, 여기는 x값이에요.
네,
x값 간격이라고. 그럼 여기 x값이 일이고 여기 x값이 육이지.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가 얼마야? 오가 되는 거야.
네,
그 다음에 여기 이 세로로는 y값을 비교해야 되는 거지. 그럼 제일 위쪽에 y값이 오고 제일 아래쪽에 y값이 일이지.
네.
여기 얼마야?
사.
사죠. 오케이?
네,
그러면 전체 넓이는 이십이죠. 이십.
네,
오, 사, 이십. 그럼 여기에서 나머지 삼각형 이제 빼야 되는데 어차피 전체 이분의 일 이렇게 될 거니까 그거는 묶어주고, 자, 일 번 넓이를 구하면 지금 이게 칸이 너무 보이네. 아, 칸을 없앨걸. 아, 씨. 자, 여기가 요 길이란 말이에요. 요 좌우 길이. 그럼 뭐랑 뭐랑 비교해야 돼?
네. 밑에 거하고
어느 어느 어떤 좌표, 어떤 값이랑 어떤 값 숫자를 얘기하라고.
여기 사 일하고 에?
어, 아니 왜 일이 왜 끼어 들어가?
아, 아, 사, 아, 사, 네, 사,
사, x값이라고 했잖아. 이건 좌우 x값 아니야. 그래서 사랑
일이랑
일이랑 그러면 여기 얼만 거야?
삼, 네, 오랑 일이랑 네,
삼이지. 여기서 여기까지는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 사지. 그래서 이 넓이가 육이 되겠죠.
네,
됐나? 근데 십이 할 거지. 이분의 일은 나중에 한꺼번에 할 거니까. 됐나?
네,
가로 세로 곱하면 됩니다. 에? 됐어?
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뭐랑 뭐랑 비교해야 돼?
사하고 육,
음, 봐. 이 오래 걸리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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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하고 사, 삼,
에? 여기는 그렇지. 얼마? 오케이. 그럼 이, 삼은 육. 됐어?
네,
어. 자, 여기서 여기까지는 뭐랑 뭐?
일하고 육, 오,
그렇지. 얼마? 여기서 여기까지는 뭐랑 뭐?
사, 오하고 사, 일,
얼마? 일. 그래서 오가 되겠지, 그지?
네, 네,
됐어요? 어. 그러면 이분의 일 곱하기 이십삼이 되겠네요. 그죠? 십이, 육, 이십삼 맞지, 그지? 그러면 십일 점 오니까 빼기 십일 점 오 이렇게 계산을 하면 된다.
네,
자, 요거 하나 됐지.
네.
음, 이렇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이제 하나 있어요. 두 번째, 음, 세 개, 세 개, 세 번째 것까지 할 수 있을런지 일단 한 번은 시도는 해보자.
그래프를 포기하면 어떻게 되죠?
뭐라고?
<laughs> 그래프를 포기하면 어떻게 되나요?
그래프를 포기한다고?
네.
무슨 그래프를?
아, 도형, 도형.
도형?
네.
뭐 절반을 날리는 거죠. 일단 반 없이 그냥 하겠다 이거지 뭐.
어, 절반이나 나와요?
음, 절반 넘을 수도 있죠. 자, 도형을 어떻게 포기해 마. 자, 안 돼. 그리고 많이 쓰이지 않아요.
네,
에?
네,
자, 두 번째는 밑변 곱하기 높이로 구할 겁니다. 에?
네.
곱하기 이분의 일.
네.
자, 어디를 밑변으로 볼 거냐 이거거든. 삼각형의 변이 몇 개야?
세 개.
그럼 밑변이 몇, 될 수 있는 게 몇 개야?
세 개.
세 개지.
네.
그럼 아무 때나 밑변을 하나 잡아보자. 내가 여기서 여기까지를 밑변으로 잡았어. 그러면 높이는 어디가 되는 거야? 안 보이네. 이걸 밑변으로 한다. 그럼 높이는 여기에서 이렇게 수직으로 꺼야 되지.
네.
된 거 맞네.
네.
자, 그래서 밑변은 쉽게 구해. 어?
네.
이게 일 콤마 오, 사 콤마 일, 육 콤마 사 했단 말이야. 그럼 이 길이 구할 줄 아냐?
네. 거의 사, 일, 아, 일하고 사하고 사.
음. 예?
에?
이 길이 못 구하지. 지금 구할 줄 모르지. 알아 몰라. 빨리 대답해.
사, 사 아닙니까? 사?
길이를 구할 줄 아냐고 모르냐고.
모르는 것 같아요.
그지?
네.
심각하지, 그지? 어?
네.
우리 잼민이랑 계속 비교해야 돼, 그지? 응? 자, 항상 두 점이잖아. 두 점이 있잖아.
네.
어?
네.
그러면 <clears throat> 피타고라스는 알아 몰라?
알았었어요.
모르는 거지 뭐.
네.
알았었어요가 어딨냐 세상에 임마.
사인 코사인 말하는 거 아니에요? 아, 그건 아닌가?
그럼 사인 코사인도 모른다는 얘기거든.
어, 맞아요.
음, 다 모르는 거야.
다, 다 까먹었어요.
지금. 까먹을 게 따로 있지. 이런 걸 까먹고 이게 세상을 산다는 게 이게. 자, <clears throat> 이 길이 어떻게 구하냐. 제곱, 제곱 더해서 루트 씌우면 된다.
네.
알았냐?
네.
진짜 난이도 헬이다, 헬.
너무 헬인데요.
니를 가르치는 게 헬이라고, 엄마. 이걸 몰라가지고 왜 와.
네.
자, 그러니까 응?
네.
요 두 점을 가지고 직각삼각형을 만드는 거야, 이런 식으로.
네.
어?
네.
그러면 지금 제 같은 경우에 요렇게 지금 주어져 있지. 요렇게 직각삼각형을 만들거나 이렇게 직각삼각형을 만들거나야.
네. 음.
그럼 요 길이 알아 몰라?
몰라요.
아이 나 염병 모른단다.
어, 여기서요?
그래 뭐 얼마야?
알아요. 삼?
그렇지. 요 길이 얼마야?
어, 길이 잠시만요. 삼. 음? 잠시만. 뭔가 이상한데.
안 이상하다.
삼.
삼.
일, 일.
봐, 모른다 말이야. Y끼리 비교하라 그랬잖아.
네, Y길이 비교, Y길이 비교했는데?
위아래잖아. 얼마랑 얼마?
요거하고 이거하고 하는 거 아니에요?
봐라, 저 정신머리 봐라.
<laughs> 사, 사.
지금 어느 삼각형을 그린 건지 이게 안 그려주면 모른다 이 말이지. 응?
아, 그 삼각형 그린 거였어요?
그럼 뭐 그리는데 니?
나 이거, 이거 말하는 줄 알았는데.
내가 이 선 가지고 그렸다 했나 안 했나?
응? 저렇게 정신을 놓치니까 수업이 어렵지. 분명히 수업 때도 그럴 거거든. 이선 갖고 건데 지 혼자 이선 보고 있단 말이야. 이게 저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될 리가 있나. 이게 집중력의 문제인 거고 용량이에요. 알겠죠?
네.
네 뇌가 가지고 있는 용량이
지금 한도가 넘었어요.
아니요. 뭘 한도가 넘어. 네 뇌 용량이 겁나 작거든.
네. 아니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키워야 된단 말이야.
네.
쌤이 얘기해 줬잖아. 네, 네 숟가락은 얼마나 한지.
음.
기울기라고.
네.
그걸 용량을 늘려야 될 거 아니야. 응? 그건 쓰면 쓸수록 용량이 늘어나는 거야. 알겠죠?
네.
어, 그리고 그와 함께 마찬가지 질량, 네 뇌의 무게. 지금 물에 둥둥 떠요. 알겠지?
아, 너무 무거운데.
어? 그건 네 생각이고. <laughs> 꺼내서 물에 넣으면 물에 둥둥 뜬다고. 응? 어떻게 해야 돼? 무겁게 만들어야 돼.
무겁긴 하네.
알겠지?
네.
응. 그게 네가 수업을 소화할 수 있는 양이 된다고 나중에. 자, 그러면 얘 길이가 궁금하다 이 말이야.
네.
어떻게 한다고? 루트 씌워.
제곱 제곱.
제곱 제곱. 이게 어렵니?
오.
이게 어렵냐고.
쉽네요.
그래요. 쉬워요. 결과는 외우지 않는 게 문제인 거지. 그래서 요 길이가 오라는 걸 알아냈어. 자, 문제는 여기에요.
네.
알겠지? 이걸 높이라고 볼 건데 수직으로 그었으니까 저 높이를 구해야 돼. 오케이? 저 높이를 구하기 위해서 또 공식을 하나 배워야 돼.
네.
알겠니?
네.
뭐 이렇게 공식이 많아요가 아니고 다 배운 공식을 네가 다 갖다 버려서 지금 다 외우게 되는 거예요. 알겠냐?
네.
어? 자, 그래서 우선은 어떻게 하느냐면 요 두 점을 잇는 직선의 식을 구할 수 있어야 돼. 그거 구할 수 있나 니 혹시?
직선식이요?
음, 사 콤마 일. 요 두 점을 지난 직선 있지? 응?
네.
이 직선의 식을 구해야 됩니다. 이 직선의 식을 구할 거야. 자, 직선의 식 구하는 거 쉽다.
네.
어떻게 할 거냐면 식을 무조건 이렇게 만들어. M 하고 이렇게 할 거야. 오케이? 식을 무조건 이렇게 만들어 놓을 거야.
네.
그럼 이 점을 쓰든 이 점을 쓰든 둘 중에 하나만 가지고 하면 돼.
네.
오케이?
네.
얘는 뭐라고?
M.
아이씨, 누가 알파벳 읽을 줄 아는 놈들이. 직선에서 얘를 뭐라고 부르냐? 기울기라고 불러.
기울기.
알겠지?
네.
에이?
네.
음. 자, 그러면 여기에 일 콤마 오를 적든지 사 콤마 일을 적든지야. 너 이거 외워 놓아야, 놓아야 돼.
네.
이렇게 해도 되고 또 이렇게 적어도 된다. 알겠지?
네.
예를 들어서 만약에 마이너스 이 콤마 삼을 지난다. 그러면 식을 어떻게 만든다고? M
M X 마이너스 아 플러스 이 플러스 삼.
이렇게요. 예?
네.
알겠지?
네.
자, y는 그대로 적으면 되고 <clears throat> x는 부호 반대로 적으면 된다.
네.
음. 자, 아무튼 이렇게 돼 있어요. 식이. 그래서 이 점을 가지고 요걸 만들 거고 이 점을 가지고 요걸 만들 건데 그 두 개가 똑같은 식이야.
당연하죠. 자, 두 점을 지나는 선이니까 얘를 가지고 만들든 얘를 가지고 만들든 어때야 된다고?
같다.
같아야 돼. 계산해보면 똑같게 나와. 알겠지?
네.
그럼 지금 여기서 이제 마지막으로 정해줘야 될 게 누구야?
M?
M값 구해야 되지. 이걸 뭐라 부른다고?
네. 기울기.
그럼 기울기는 어떻게 구하느냐? 응?
네.
자, 일 콤마 오랑 사 콤마 일 점 두 개 있지. 점 두 개. 점 두 개에서 빼, 빼. 오케이?
네.
응?
네.
일에서 사 뺐어. 자, 방향은 맞춰줘야 된다.
네.
여기에서 이거 빼면 여기에서 이거 빼야 돼.
네.
반대로 가도 된다. 그러면 일에서 사 빼면 얼마?
<clears throat> 마이너스 삼, 사.
마이너스 삼이지. 오에서 일 빼면 얼마야? 사. 그래서 m이 마이너스 삼분의 사가 되는 겁니다. 알겠니?
네.
반대로도 똑같다. 사 빼기 일 얼마?
삼.
그러면 뭐에서 뭐 빼야 돼? 이번에는.
일에서 오.
그럼 마이너스 사야. 알겠지? 똑같이 마이너스 삼분의 사 나온다. 알겠지?
네.
어떻게 구하냐면 봤는데 나중에 또 모를 거야. 알겠지? x 빼고 y 빼. 알겠지? 그렇게 x, x분의 y. 알겠지?
네.
x 뺀 거분의 y 뺀 거. 그렇게 계산하면 그게 기울기가 된다. 됐냐?
네.
어렵니?
아니요.
어. 자, 어려운 건 하나도 없어요. 어?
네.
안 외우니까 나중에 저게 뭐야 이렇게 되는 것밖에 없어요. 자, 여기까지 됐지? 이제 정, 펼쳐서 정리해준다.
네.
마이너스 삼분의 사 엑스 플러스 삼분의 십구 이렇게 됩니다.
네.
여기까지 됐니? 어? 뭐 만들었다고 지금?
직선.
요 직선, 요 두 점 지나는 직선의 식을 만든 거야.
네.
괜찮아? 어?
네.
근데 요 길이 구하고 싶잖아.
네.
이걸 뭐라 부르냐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라고 부를 거야. 아마 한참 못 외울 거야 아마. 자, 직선은 식이 구해졌어. 삼분의 사 엑스 플러스 삼분의 십구. 오케이?
네.
그럼 요 점에서 이렇게 구십 도로 끈 이걸 뭐라 부르냐면 이 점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야.
네.
직선이 있지, 점이 있지.
네.
이렇게 끈 걸 거리라고 안 해. 수직으로 그어야만 거리가 된다.
네.
오케이?
네.
몇, 몇 콤마 몇?
육 콤마 사.
육 콤마 사로부터 요 직선까지의 거리, 그게 이 삼각형의 뭐가 될 거다?
높이.
높이가 될 거다. 이렇게 구하는 겁니다.
네.
네?
네.
그럼 이거 공식 배워야 된다고. 자, 어떻게 하느냐? 한 군데로 다 넘겨 알겠지? 분모 있으니까 지금 분모를 없애려면 양쪽에다 삼을 곱하고 정리하세요.
네.
양쪽에 똑같이 삼을 곱하자. 그러면 어떻게 돼? 삼 와이는 x 플러스 십구가 되겠지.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십구. 네.
얘를 절로 넘기자. 아무 때나 넘겨도 상관없다.
에?
네.
사 엑스 플러스 삼 와이 마이너스 십구는 영 이렇게 됐지.
네.
얘를 반드시 이런 모양으로 바꿔줘야 돼. 순서도 바꾸면 안 돼.
네.
바꿔 상관없긴 한데 그냥 바꾸지 마. 엑스, 와이 상수 요 순서다, 알겠지?
네.
그래서 얘랑 응? 뭐와 뭐 사이의 거리냐? 이 직선이랑 얘 사이의 거리야. 즉 우리 거리 구할 때는 이렇게 바꿔놓고 생각해야 된다.
네.
사 엑스 플러스 삼 와이 마이너스 십구 이퀄 영 이 직선이랑 육 콤마 사 사이의 거리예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이다. 자, 어떻게 하느냐? 루트 요거 제곱 요거 제곱 더해라.
십육, 구, 이십오.
음. 그 다음에 요 점 있지?
네.
요 점 얘를 여기다 집어넣는 거야. 됐나? 그냥 계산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건 뭐냐면 절대값이에요. 됐나? 이게 저 거리야.
네.
그럼 오분의 삼십육에 십칠 이렇게 됩니다. 됐어?
네.
음, 이렇게 높이까지 구해냈다. 높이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으로 구해낸다. 알겠어요?
네.
자, 다시 한번 봅시다. 우리가 뭘 했냐? 이 길이 구해냈다고. 이 길이. 밑변으로 봤단 말이야. 높이가 되겠죠. 높이.
네.
그럼 이 직선의 식이 필요하다. 에?
네.
그러면 그 직선이 이렇게 만들어졌다고. 여기까지 됐어. 에? 그 다음에 밑변의 길이가 오가 된다라는 걸 구했다. 저거는 뭘 이용해서?
저거 거기서
그새 까먹었냐?
피타고라스.
따라 일제.
아니요.
어, 기억해서 답, 답이 하는 게 아니고 피읍 보고 그지 피타고라스 따라한 거야.
아니에요.
응? 아니라고 해도 네 설득력이 없다 얘가. 믿어지질 않는 거야 얘가 지금. 자, 여기서부터 이게 거리가 된다고.
네.
이 점에서 이 직선까지. 오케이. 그래서 그걸 가지고 높이를 구해냈다. 다시 한번 연습하자. 얘랑 얘 사이의 거리야.
네.
뭐 어떻게 구한다고?
밑에는 사 제곱 플러스 삼 제곱.
루트 제곱 삼 제곱. 그 다음에 대입만 하면 돼.
네.
됐나?
이십사 더하기 십이 마이너스 십구.
어. 그리고 반드시 절대값 해줘야 된다. 거리기 때문에 무조건 절대값이어서 양수로 계산하면 된다.
네.
그래서 오분의 십칠이 나왔어. 됐냐? 밑변이 오고 높이가 오분의 십칠이고 곱하기 이분의 일을 하면 되죠. 됐니? 됐어 안 됐어?
음.
그럼 이분의 십칠이 된다.
내가 절대값도
음. <clears throat> 절대값은 그냥 부호 떼는 거니까 그건 뭐 신경 안 쓰면 돼.
부호 떼는 거예요?
아직은 몰라도 돼.
네.
어. 부호만 떼면 돼.
아, 부호만 되면 돼요, 그러면? 네. <clears throat> 어.
어쩌면 좀 눈물이 나네.